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씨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완벽한 오토바이는 과연 있을까요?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이렇게 보면 고객분들이 연락 오셔가지고 색깔을 선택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오토바이를 사도 되냐, 뭐 저 오토바이를 사도 되냐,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. 그렇게 물어보면 대답은 항상 이렇게 합니다. 본인이 좋아하는 게 어떤 거예요? 그 부분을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. 자, 이게 제가 좋아하는 오토바이는 제가 좋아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조금 더 알아보시면 이제 이런 게 있죠. 내가 일을 하려고 산다. 그러면 어떤 거 사시라 라고 일을 할 때 필요한 그 일에 맞는 오토바이를 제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는데, 출퇴근을 하려고 사는데 뭐 어떤 게 좋겠냐 이렇게 물어봐도 제가 뭐 그럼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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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류 오토바이가 있다라고 말을 해주는데, 제품을 물어봐요. 이 제품하고 이 제품, 그리고 이 제품들이 어떠냐라고 물어보거든요. 그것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랑 이거랑 어떤 거 사는 게 맞나요? 라고 물어봐요. 이게 모든 오토바이들은 다 장단점이 있고 완벽한 건 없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혼다 완벽한 거 없어요. 완벽하지가 않아요. 그리고 우리가 사람도 완벽한 사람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아요, 물건도. 그 완벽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보고 맞춰서 타는 거거든요. 내랑 맞춰서. 그 누가 제일 잘 아냐? 자기가 제일 잘 알아요. 내가 잘 아는 게 아니고 자기가 제일, 본인 스스로가 제일 잘 알아요. 중국산이고 조금 저가형 오토바이가 있고, 또 중국산이고 좀 약간 가격대가 나가는 오토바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중국산 저가형 오토바이랑 또 우리가 이제 125로 따졌을 때 또 비싼 오토바이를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요. 그러니까 이게 심리는 제가 볼 때는 비싼 오토바이가 너무 비싸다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100만 원 후반대의 오토바이를 살려고 하겠죠. 근데 이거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물어보는 거거든요. 자, 믿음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선택도 사실은 본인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저렴한 오토바이, 중국산 저렴한 오토바이를 저처럼 업자들이 판다 그러면 당연히 이게 좋다 하겠죠. 맞잖아요. 자기가 파는 거니까. 그게 객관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자기들이 취급하기 때문에 이걸 말하는 거예요. 아니 그럼 뭘 선택하란 말이냐? 싼 거랑 비싼 거랑의 가격만이 문제가 아닐 겁니다. 확실하게 비싼 오토바이들은 싼 거보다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. 단지 이거 살 돈이 없는 거예요. 비싼 거 살 돈. 비싼 거 살 돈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본다고 하면 싼 모델에 대해서만 조금 더 유심히 보고 이거 판매하는 데다가 전화하셔가지고 AS라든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물어보시고 선택하면 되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을 막 유튜브나 이런 데 찾아보고 이 정보를 얻으려고 하죠. 유튜브에서 정보를 똑바로 알려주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다 자기들 그 사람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. 나는 내 부모님하고도 성격이라든지 생각이 다 다르고 내 와이프하고도 다 달라요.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까 말했다시피 이 정도 금액대의 오토바이를 산다고 생각하면 이게 맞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좋고 나쁘고 하면 그거를 알아보시면 되고, 이걸 가지고 이 비싼 오토바이처럼 싼 오토바이가 비싼 오토바이처럼 갖춰지기를 바란다고 하는 거는 욕심이거든요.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토바이를 선택은 본인 스스로가 하셔야 되고, 모든 오토바이들은 비싸고 싸고 간에 모든 오토바이들은 완벽한 게 없습니다. 자기 주머니 사정과 그 다음에 자기가 어디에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쓰려고 이제 사는 거잖아요. 그리고 선택도 다 자기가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하려면 자기가 찾아보고 적어도 그런 수고로움이 있어야지 자기한테 맞는 오토바이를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색깔하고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걸 왜 당사자가 아닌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고 그 사람은 이게 좋다 저게 좋겠다 그럼 더 헷갈리는 거예요. 내가 보고 이쁘면 그게 사람들이 찾든 안 찾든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가 개인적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. 개인주의일 수는 있는데 아무리 뭐 같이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도 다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을 남들이 좋아하고 남들이 싫어하고 이걸 떠나서 내가 검은 게 마음에 든다고 하면 검은 거 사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흰 거 아니면 남들이 좋아하지 않는 파란색이 좋으면 파란색 사시면 돼요. 이 색깔 잘 나가요. 이 색깔 안 나가요. 이걸 물어본다는 거는 나중에 팔아야 되는 거를 생각한다고 하면 오토바이 사시면 안 됩니다. 왜 사기도 전에 팔아야 될 거 먼저 생각하세요? 오늘의 이야기는 이 주제를 가지고 좀 간략하게 이야기해서 그랬는데, 오토바이든 뭐든 전부 다 완벽한 건 없다. 그래서 그 완벽하고 정답이라는 게 세상에 존재하지 않잖아요. 물건은 내가 보고 사는 게 아니고 그 살려고 하는 당사자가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나 그런 의식은 전혀 할 필요 없다. 본인이 보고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선택하면 된다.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